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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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후의 가챠쇼. 자, 곧 있으면 있을 업데이트 이전에 마지막으로 해보는 가챠쇼 과연 어떻게 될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제6회 발푸르기스의 밤 특정 추출. 자, 제가 지금 264연차 중에서 아나운서 하나도 못 먹었어요 지금. <clears throat> 그래서 딱 진짜로 300 이상이 넘어가지 않을 때까지만 가챠를 돌려보고 나서 안 나오면 깔끔하게 끝내도록 합시다. 드가차 오케이.
밤이 되었지만 퇴근할 수 없다네.
자, 깔끔하게 이번에 로보토미 에고 사랑과 증오의 이름을 돈키호테 오류까지 오류 수정 보상까지 받고 깔끔하게 가자.
본인의 담당이자 친구인 마법소녀.
솔직히 근데 이번에 마법소녀 더빙 잘 되긴 했는데 이번에 마법소녀 성우님이 누구신지 모르겠어. <clears throat> 전속 안 끝나신 성우님이 지금 작업하신 건지 아니면 기존 성우님이신데 이게 하도 변성을 잘하시는 분들 많다 보니까 성우님 본인이 누구 맡았다라고 말씀 안 하시면 모르거든요. 누구신지 잘 모르겠어. <clears throat> 자, 일단 한번 봐보도록 합시다. 나 좀 자세히 들어보고 싶어서 뽑아서 듣고 싶긴 한데 제발 나와주면 좋겠다. 둘 중 한 명이라 나오면은 하나 정가 칠 수 있으니까 제발. 자, 가봅시다 한번. 자, 가자. 어? 오! 처음! 초록색! 설마 진짜? 진짜 나오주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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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laughs> 안 나오면 깔끔하게 가는 거야. 안 나오면 깔끔하게 가는 거야. 자, 바로 갑니다. 아, 오늘도 가챠쇼 해야 되는데 미치겠네. 아씨. 딱 20연 자, 마지막 해보자. 오! 오! 진짜 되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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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알았어! 제발! 예써도네요. 네. 자, 약속했던 마지막 가차인데.
밤이 되었지만
약속했던 마지막 가차. 자, 진짜 마지막 가보자. 아, 조졌다. 안 바뀌었어. 진짜.
밤이 되었지만 퇴근할 수 없다네.
절망스럽다 진짜.
안 봐놨던 것들. <laughs> 여기도 안 봐놨는데.
밤이 되었.
진짜 진짜 찐 마지막 하자. 응. 진짜 찐막 할게요. 가자. 아. 제발! 제발! 바뀌어줘. 아까랑 똑같은 그림이야. 제발. 아! 자. 증오의 왕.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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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교환이 되나? 나 지금 진짜 미치겠네 이거. 아니 디페리트도 얻고 싶은데. 아니, 어지럽지. 세상이 원래 그래. <laughs> 아 이따 오티스 가챠 어떻게 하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재화까지 싹 써버려가지고 어떻게 하냐? 이따 또 돈 질러야겠다. 아, 나 이미 병원비로 한 달 수입이 나갔다고 어저께 응급실까지 실려가서 제발 살려줘. 어제 응급실까지 가서 한 달 수입이 다 털렸다고. 진짜 미치겠네. 심지어 이번 달 수입은 더 적어져서 아 어떻게 하지. 이번 달은 진짜 수입이 20만 원도 안 되던데. 어떻게 하냐.
아. 보통 400연차 정도 돌리는 게 원래 평균값이긴 하지. 사람들이 잘 뽑았을 뿐이지. 김지훈 디렉터님이랑 사람들이 잘 뽑았을 뿐이지 원래 400연차 정도 생각하고 들어가야 되는 게 맞긴 한데 내가 돈이 그렇게 없어. 젊은이 아니라면 어서오세요. 내가 후원 금액 솔직하게 공개할게. 이번 달에 14만 원이었어요. <laughs> 한 달 수입이. 내 한 달 수입이 14만 원이었어. 어떻게 하냐? 그것도 수수료 안 빼고. 아니 수수료 안 빼고 14만 원이었어. 한 달 내내 방송했는데 어떻게 하지? 그니까 나 어지러워 진짜. 이제 진짜 집세도 안 나와. 수입, 한 달 수입이. 내가 원래 후원받고 막 뭐지 돈 목적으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물론 직업이긴 한데 돈 생각 안 하고 하고 싶어서 하고 있는데 정작 어쨌든 수입이 없으니까 생활비가 안 모이고 공과금을 못 내니까 진짜 백수나 다를 게 없어서. 방송 규모는 솔직히 학고치곤 큰 편인데 또 방송 규모치고는 수입이 없는 편이긴 해서 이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진짜 머리가 어지러워. 근데 가차도 안 나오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아. 방송을 한 달 내내 안 쉬고 쭉 했는데 하루에 최소 그래 15시간, 18시간씩 하면서 방송했는데 이게 참 진짜 내 수입보다 대구에서 받는 월급이 더 많겠어. 최저 월급이 더 많겠어. 맞는 말이야. <laughs> 큰일이다. 내가 근데 그건 있어. 내가 뭐지? 그걸 안 해. 그 뭐라고 하지? 수입을 땡기는 콘텐츠 같은 것도 있잖아. 내가 그런 걸 안 해서.
그런 거 뭐라고 하냐, 그냥 수금 컨텐츠 그런 걸 안 해. 내가 정말로 딱 방송만 하다 보니까 이게 다른 나보다 규모가 작으신 분들보다 수입이 적은 편인 게 어쩔 수 없긴 한데, 이게 가차라도 좀 잘 나와주면 만족스러울 것 같은데 가차도 안 나오니까 좀 더 여기다가 돈을 쓰고 싶은데 쓸 돈이 없고, 이게 가차라도 잘 나와주면 좋겠는데 진짜 미치겠네 이게. 아 진짜 김지현 디렉터님한테 신화장한테 비틱 당하고 정말 이게 <laughs> 아 예. 일단 성우님이 누구신지 모르겠는 증오의 여왕. 아 진짜 어지럽네. 근데 진짜 증오의 여왕 누가 맡으셨을까? 왜 성우님이 따로 공개를 이게 공식에서 공개를 안 하다 보니까 성우님이 따로 공개를 하셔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안 그래도 이제 손선영 성우님이나 이보희 성우님이 맡으신 티페리트 같은 경우에는 라오루에서도 들었었는데, 이게 마법소녀 증오의 여왕 애초에 처음 나왔는데 심지어 이제 그 저기 때처럼 고고인 성우님 때처럼 그 밝혀진 게 아니다 보니까 일단 이거 좀 바꿔서 듣고 싶긴 해요. 일단 바꿔서 한번 좀 들어볼까? 어쩔 수 없지. 근데 여기서 더 자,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지금 이곳에 등장! 아르카나들을 처리하는 거라면 나도 도울게.
전속 성우님이나 비협회 성우님이신가?
정의로운 힘은 합칠수록 강해지는 거니까.
근데
잘 부탁해.
오히려 림버스는 비협회 성우님 안 쓸 것 같긴 하단 말이지. 품은 특성상. 오히려 비협회 성우님보다 오히려 전속 성우님을 쓰고 이름을 공개하지 않은 거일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누구신지 밝혀지려나? 자, 대사 이거 이제 들을 수 있게 됐으니까 하나씩 듣게, 교환하긴 했으니까 일단 하나씩 들어보긴 하자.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지금 이곳에 등장! 아르카나들을 처리하는 거라면 나도 도울게. 정의로운 힘은 합칠수록 강해지는 거니까. 잘 부탁해.
아, 베트남 나와서 장착부터 대사 개기네 진짜. 응원 1번. 아 이거 평소에 못 듣는 불리한 상황의 응원도 이제 들을 수 있거든요. 평소엔 이거 못 듣는데 아무리 진짜 불리한 상황이라도 웬만하면 안 오기 때문에 오더라도 이 보이스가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 이제 따로 들을 수 있게 돼서 평소에 못 듣던 목소리도 이제 들을 수 있게 된 게 좋아요.
오늘도 정의로운 날이 될 수 있도록 힘내자. 다 함께 아르카나 비트!
<laughs> <laughs> 아르카나 때려잡기.
메이저... 아니야.
아, PV 대사다.
마이너 아르카나 정도겠지? 조심해. 마이너라고 해도 생각보다 강할 수 있으니까. 내가 응원해줄게.
얘가 묘사한 거 보면 바브급을 마이너 아르카나 정도라고 하고 <clears throat> 알레프를 메이저라고 말한 것 같은데 도대체 그러면은 그 아래 등급들은 아르카나급도 안 된다 그건가? 얘 입장에선? 아니 근데 아르카나란 거 자체가 사실 마법소녀들도 아르카나랑 똑같은 종족인데 똑같은 힘을 가지고 있는데 이제 악한 존재들은 이제 아르카나 메이저 아르카나, 마이너 아르카나라고 분류되면서 잡는 존재가 되고 그 아르카나의 힘을 선하게 사용하는 자들이 마법소녀들이라거든요, 설정상.
메이저...
아, 이거 다음.
잠깐만! 이대로 가면 아르카나들이 너희를 침식하게 될 거야. 우선 도망쳐! 내가... 아니... 이럴 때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단 말이야?
자, 상황병 응원.
상황이 좋지 않은 건 사실이야. 하지만 포기하지만 않으면 결국 악은 정의에게 지기 마련이니까.
자, 그리고 이건 전투 끝났을 때 나오는 전투 승리 대상, 전투 패배 대상. 새롭게 티페리트와 그 로보토미 코퍼레이션 세피라 티페리트 버전과 그 다음에 마법소녀 증오의 여왕 버전에만 추가된 신규 기믹 대사죠. 전투 끝나고 나서 창이 닫히지 않고 계속 남아서 대사 나오고 있는 거. 이것 때문에 좀 말 많긴 했죠. 그래서 이번에 이거 스킵하는 기능이 이번에 추가됐죠. 자, 봐보자.
자, 악당 퇴치 성공! 오늘도 정말 멋진 활약이었어. 내일도 꼭 불러주기야. <laughs> 세상이 평화로워지는 건 기쁜 거야. 근데 내일도 지금처럼 조용하려나?
<laughs> 곧 메네라 터진다. 전투 패배.
아르카나를 처리하지 못한 나는 쓸모없는 존재야. 아니, 어쩌면 내가 선택받은 내가 아니었어서 내가 나섰더라면.
선택받은 존재인 본인이 아니라 다른 찌끄레기들이 해가지고 실패한 거다라고 지금 생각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아르카나의 힘을 다룬 자들 중에서도 선한 존재고 선택받은 자들이 마법소녀가 되는데 선택받은 마법소녀는 본인이 아니라 찌끄레기 새끼들이 나서가지고 실패한 거다라고 지금 매너 터진 거지. <laughs> 나면 알 수 있다. 조용하다고 목소리 안 좋아진 거 봐. <laughs> 내가 필요 없어진다면 난 내 존재 무슨 의미지? 그래서 아그노세.
<laughs> 분명하네. 압도적인 사랑의 힘으로 아르카나들은 전부 정화될 거야.
역시 내가 엄청 도움이 됐지?
<laughs> 안 그래도 이제 대사 아나운서 같은 게 티페리트는 그래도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들을 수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애초에 라오르에서부터 들었던 목소리들이라서 그래도 이제 익숙한데 마법소녀 아예 처음 들어서 정말 뭐지 신선하긴 하네. 낯설기도 하고 신선하기도 하고. 아군 역전.
아, 정말 위험했어. 결국 해내지 못하면 어떡하나 싶었는데. 그래도 모두가 힘을 모아줘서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야. 모두들 너무 고마워.
아, 배고프다. 지금 돈 없어서 최근에 최대한 끼니도 안 먹고 있는데 일단 저 옷에 제가 긴박한 상황.
이제 저 아르카나들의 마지막 스프레드만이 남았어.
<clears throat>
지금까진 버텨왔지만 꼭 운명은 마지막에 장난을 치는 법이니까 끝까지 힘내자고.
마지막 스프레드. 특수기미 갈림.
왜... 나는 다른 선배들처럼 복잡한 생각은 잘 못하니까 이럴 때 도움은 안 되지만 저럴 때 선배였다면 지금까지 싸우면서 얻은 힌트로 해결 방법을 찾아냈을 거야.
맞아, 얘가 막내라는 설정이야.
너희도 천천히 되짚어보면 어떨까?
정의의 마법소녀, 절망의 기사. 그 다음에 행복의 마법소녀. 행복의 마법소녀. 저기 탐욕의 왕. 그 다음에 용기의 마법소녀, 분노의 시종. 얘들이 일단 선배라는 설정이고, 이 사랑의 마법소녀, 증오의 여왕이 마지막으로 합류한 마법소녀 설정이고, 설정상. 이번에 공개된 설정이긴 하죠. 이번에 그 로보토미하고 사랑과 증오의 이름으로 돈키호테 등장과 함께.
이제 등급이 오르고 있어. 설마 메이저 아르카나였던 거야? 내 감이 알려주고 있어. 저 공격은 위험해!
큰 피해 입힐 시.
방금 멋졌어! 너희들의 사랑의 힘이, 빛의 힘이 저 어둡고 악한 아르카나들을 뒤흔들었어. 이대로면 승리도 시간 문제겠지?
되게 정석적인 주인공 같은 말을 하네 여기. <laughs>
있잖아. 사실 마법 소녀들은 항상 인력난에 시달리거든.
큰 피해 입힌 후 다음 다시야.
너희만 괜찮다면 혹시 우리를 도와서... 아, 아니야. 그건 선택의 순간이 필요하니까. 내가 정할 순 없겠네. 아쉽다. 그치?
너희들은 선택받지 못했어 라는 거네. 큰 피해 입을 시.
괜찮아? 방금 공간이 뒤흔들리고 그 공격을 맞았구나.
아니야. 다시 힘내서 가보자.
<laughs> 아우, 노답 새끼라는 것이 너무 드러나는데 목소리에서. <laughs> 인력난이 허덕이는 마법소녀의 현실. 그 공격에 쳐맞은 거야? 아우 같은. 아우 트롤 새끼들 하면서. <laughs> 다음 뜻이야?
생각했던 것보다 아르카나들의 저항이 거세지만 강한 악당을 처치하는 게 우리 마법소녀들의 숙명이니까 기운내!
아우 비하라니까. 아우. 아군의 특성 버프,
느껴졌어? 내가 너희를 위해서 주문을 외웠는데.
특수 버프,
응, 잘 걸린 것 같아. 자, 지금 싸워보는 거야.
아군에게 특수한 디버프,
무슨 일이야? 너희 표정이 어두운데 설마 싸우고 그런 건 아니지?
특수 버프랑 특수 디버프 말고.
안 돼. 친구끼리 싸우면.
라고 하기엔 네가 아군 다 죽이잖아. 저게 특수한 버프.
저건 아르카나의 스프레드에 분명 강한 암시가 걸린 걸 거야. 조심해야 해.
근데 자기 세계관의 설정. 저에게 특수한 디버프.
역방향? 그래, 분명해. 악당들도 생각지 못한 상황일 거야. 기회는 지금!
적처치시.
정말 잘했어. 응? 악당들을 죽여야지만 정의가 존재할 수 있는 법인데 불쌍하게 느낄 필요는 없지 않아?
난 죽일 것이 있어야 한다. 정의를 위해서는 정의의 반대편에 죽여야 할 게 필요하다. 아군이 적 다수 처치시.
<laughs> 내 아르카나 slave 정도의 수준인걸? 한 번에 악당들을 휩쓰는 공격은 역시 필살기에 걸맞지? 멋졌어. 나도 저럴 땐 멋져 보이려나?
<laughs> 미친. 아군은 틀어짐.
그래, 저대로 두면 아르카나들에게 당할 거야.
싸우지 마. 내가 죽여야 해. <laughs>
동료라면 어서 저 친구를 보살펴줘.
아군 사망시.
또, 또 먹혀버렸어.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왜 항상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야?
야. 근데 처음에 들었을 때 약간 그 하이톤 김연우 성우님의 하이톤 연기가 좀 떠오르긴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근데 변성 듣다 보니까 요즘 김연우 성우님 하이톤 연기랑 또 다른 것 같아서 '어 누구지?' 하고 아직도 의아하긴 하네. 누구시려나? 저거 틀어지.
역시 이 정도쯤이야. 이런 악당들은 쉽게 물리칠 수 있다고.
저 부입하게.
핵심적인 스프레드에 있던 아르카나를 부쉈어. 이제 서서히 힘을 잃어갈 거야. 좋았어.
저 부입하게요. 다음 턴 시작.
너희가 아까 망가뜨린 덕분에 악당들이 힘을 잃었어. 이제 총공세야. 자, 사랑과 정의의 이름으로
적합한 물리 피해.
해냈구나. <laughs> 나라도 그랬을 거야.
적합한 속성 피해. 아, 이걸 이렇게 나눠져 있었구나.
운명의 기운이 공명하는 것 같아.
그 공격을 선택한 건 좋았던 것 같네.
야, 이게 나눠져 있을 거라 생각 못했네. 적합한 물리피해, 적합한 속성피해가 따로 나눠져 있을 거야. 적합한, 부적합한 물리피해.
별로 효과적이지 않은 것 같은데. 사랑의 힘이 부족한 걸지도?
가짜 관계 진짜 광기라고. <laughs> 부적합한 속성 피해.
어라라? 아무 반응이 없는 것 같은데.
죄악 속성과 물리 유형이 나눠져 있었네.
선배가 있었다면 물어봤을 텐데. 일단 잘 모르겠으니까 좀 더 힘줘서 해볼까?
<laughs> 뭔지 몰라도 일단 데미지 잘 안 들어간 거니까 좀 더 세게 때려볼까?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간다면 더 세게 때리면 된다.
사랑과 정의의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면 더 세게 때리면 된다.
밤이 되었지만 퇴근할 수 없다네.
<laughs>
본인의 담당이자 친구인 마법소녀께서는 이제부터가 본격적인 정의 집행의 시작일 테니까 직원으로서 도와야지 않겠는가?
일단 세게 때려보자. 아, 이걸 견뎌? 그럼 더 세게 때려야지. <laughs> 아, 근데 진짜 아쉽다. 나 이제 미친.
밤이 되었지만.
씨. 림버스가 맨날 내 한 달씩보다 더 많은 돈을 빨아먹어서 힘들어. 다른 게임들도 있는데 림버스 하나만 가져가는 돈이 장난 아니야. 자, 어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콜렉이던 나미가 티페리트까지 못 얻어가게 되었네요. 다음 발포함 때 티페리트는 만날 수 있으면 그때 만나보도록 합시다. 손사전인가? <clears throat> 이보이 성우님의 티페리트는 나중에 들어보도록 합시다. 지금 이제 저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듣긴 했으니까. 이보이 성우님이시죠. 아, 그래요? 같이 작업하셨을까? 티페리트랑 같이 작업하셨다고? 뭐 근데 중복 캐스팅도 많긴 하니까 또 애초에 여러 캐릭터를 동시에 맡으셨으니까 항상. 게다가 이거 아예 따로 녹음했으면 티페리트 녹음하는 겸 겸사겸사 아예 목소리가 다른 캐릭터들이긴 하니까. 톤이 다르니까 같이 했을 수도 있긴 하겠다만. 자, 어쨌든 자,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아나운서 저 마지막 자 발푸르기스의 밤 가챠 마쳐보도록 했고요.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 재밌는 컨텐츠, 재밌는 소식 찾아오도록 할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댓글도 잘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따가 시살시에서 만나요. 안녕. 나 쉬러 갈게. 아, 티페 안녕. 잉. 그래도 증오의 목소리 잘 들었다. 여봐.